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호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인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저는 너무 어려웠고요. <laughs> 네, 어려운 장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수한 모-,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오늘은 개인이 조금 매도를 많이 했네요. 그래서 어, 매도를 많이 했다는 이런 것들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오늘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단 환율은요, 장중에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지금 급격하게 또 오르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를 찍어서 시작을 했다가 그때부터 계속 쭉 올라오는 모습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은 더 많이 올라와서 천팔백 원, 그러니까 천백팔십 원대를 넘어선 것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쵸? 어제는 FOMC 회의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딱 회의 이제 딱 나왔거든요, 결과가. 그랬더니 일단은 어, 십일월에 페이 테이퍼링을 시작하겠다. 근데 금리 인상은 아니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물가가 올랐지만 일시적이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 부분에 관련해서는 솔직히, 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팬데믹 후퇴, 뭐, 그 다음에 공급망 정체 때문에, 어, 물가 하락이, 오, 물, 물가가 지금 상승하는 거니까 요게 풀리면, 어, 물가 하락은 될 거야. 일시적이야. 그러니까 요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괜찮을 거야. 이제 약간 안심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금리 인상을 하지 않, 않겠다. 예, 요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요거에 관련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어, 그럼 다행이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예, 그렇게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다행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제로금리 동결을 했고 이달 중에 테이퍼링 시작할 거다 라고 지금 얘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도 있어요. 예, 자산 순매입의 감축 속도는 매월 비슷한 수준을 유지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예, 조금씩 조금씩 계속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간다는 거죠. 예, 그리고 경제 전망이 또 변하면 예, 매입 속도를 조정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예, 또 어떻게 우리나라 시장은 반응을 하는가를 봤을 때 일단은 미국, 예, FOMC 시작 예상에 부합하는 정도의 어떤 것을 내놨다. 어, 그래서 우리도 괜찮게 생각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만약에 필요하다면 우리도 국고채를 매입할 거야 라고 지금 네, 시장에서 이제, 어, 한은에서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된다고 하면 일단은 같이 간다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로서는, 네, 현재로서는 필요할 경우에만, 예, 국고채 매입 등 시장 안정화 조치를 취할 것이다. 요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향후에 인플레이션이나 네, 테이퍼링 속도, 뭐 금리 인상 시기 요런 것들은, 예, 정책 결정과 관련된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 상황에 맞게끔 조금 하시면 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확실한 게 아니니까 조금 불안할 수 있는데요. 뉴스나 이런 것들을 계속 눈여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오늘 영란은행을 해서 영국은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영국은행이 한마디로 선진국 중에 중앙은행이잖아요. 얘네가 만약에 처음으로 금리 인상을 발표를 하면 다 같이 약간 올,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눈치 게임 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눈여겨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투자자들은 아니야, 얘네도 동결할 거야. 미국이랑 같이 가겠지. 이제 뭐 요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지켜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또 보니까 이게 오늘 말이 많더라고요. 예, 중국이 지금 십오 년간 동해안에, 그러니까 중국에서 동해안에, 우리나라에서 서쪽이죠. 그쪽에 원전을 백오십 기를 건설을 할 거다. 예, 요렇게 지금 얘기가 나왔대요. 근데 문제는 여기가 위치를 보면 다 여기예요. 한국 다 이게 동해안 쪽, 아, 서해안 쪽에 쫙 다 몰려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네, 조금 걱정이 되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어, 나중에 만약 일본처럼 뭐 태풍이 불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어, 그렇게 뭐 방류를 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유실이 된다거나. 그렇게 되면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문제가 나중에 행여라도 생긴다 그러면 뭐 이런 그런 어업 관련해가지고, 예, 그런, 어, 어류 쪽, 어, 참치캔 뭐 이런 쪽은 확확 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민뜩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생각이 연달아서 드는 거 보니까 약간 주식쟁이가 다 되어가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 네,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약간 논란이 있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 탄소 중립한다며 원전 없앨 거라며 라고 얘기를 하면서 왜 기술을 수출하냐 뭐 이런 걸로 지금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는 뭐 입장 표명을 조금 했다고 하는데, 어, 이거는 뭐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럴 수 있는 입장은 아닐 것 같고요. 요거 관련해서는 예, 뭐 이렇게 다, 다 서로 이렇게 싸우지 말고요. 그냥 아, 어쨌든 어느 정도 이렇게 그냥 이런 정책이 있구나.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조금 냉정한 얘기지만 정치나 이런 것들은, 예, 아우 피곤해져요. 각자의 엄청, 예, 다 다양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걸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그냥 이 안에서 우리들은 어떻게 이 시각을 바라보고, 예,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예, 어떤 정책으로 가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그 시장, 그 길이 있잖아요. 섹터가 있잖아요. 그런 거에 조금 집중하는 그런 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수출로 인력, 기술 유지 이런 거 지금 얘기하는데 모순적이다. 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까지만 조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정부에서 어찌됐든 우리는 탄소 중립할 거야 이러면서, 예, 조금 주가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관련주들이 원주, 원전 관련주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얘기했죠. 요소수 관련해가지고 말씀드렸었는데, 요소수가 지금 품귀 현상이 되면서 처음에는 네, 택배 뭐 이런 것만 문제가 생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요. 비료나 시멘트까지도 들어간대요, 이게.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위험한가 봐요. 그래서 이제 생선을 줄이기 시작한 비료업체 이런 기사가 뜨면서 시멘트 업계까지 이달이 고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 보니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먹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다 가격이 다 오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좀 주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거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오늘. 네, 그래서 요런 물, 요런 것들 한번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를 정부에서 어떻게 또, 예, 대, 대책을 해줄 수 있을지. 근데 여기 보면 정부도 지원이 쉽지 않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거 관련해서 어제 기사 읽어드린 것 중에 어, 약간 그 사, 공, 공업용, 산업용으로 쓰는 거를 조금 대체할 수 있는지 알아봐라 뭐 이런 것들 할 때 아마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얘기가 오고 갈 텐데, 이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예, 어떻게 또 대체를 할지를 계속 끊임없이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요게, 요거까지 오르면 저희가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야채들과 모든 과일들이 다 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다 거기다가 이제 시멘트 관련된 것까지 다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 굉장히 조금 커지는 게 아닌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 조금 알아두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사를 가지고 와봤으니까, 제가 여기 이렇게 읽어드린 기사들은 제가 더 보기 전에 다 넣어드리거든요. 꼭 한 번씩 클릭하셔서 읽어보시면 네, 도움이 꼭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를 볼 텐데요. 코로나 확진자가 늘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조금 줄긴 했는데 이게 확 준 게 아니어서 그렇게 의미는 없고요. 요 상태에서 하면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곤 있으나 어, 그렇게 엄청 좋은 상태는 아니다. 그러면서 기사가 떴더라고요. 아까 장 끝나고 돌파 감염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부트, 부스터샷 육 개월 기준을 조금 당겨야 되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나 봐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나오게 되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나라가 또 어떻게 잘 대응을 해야 될지, 우리들이 또 어떻게 잘 대응을 해야 될지까지도 한번, 예, 생각을 조금 미리미리 해놓으시고, 예, 빠르게 빠르게 대처하는 방향으로 네, 한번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피 한번 볼 텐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전일보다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천구백팔십삼 점 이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네요. 그래서 본치니까 어때요? 저는 근데 이거 보면서 그냥 느낀 거는 일단, 어, 그냥 박스권이구나 이 생각이 들었던 게, 얘가 지금 여기 하단부가 여기 있고요. 고점이 여기 있는데 뭐 요 정도 칠게요. 요렇게, 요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 갭자리, 여기 위에 갭자리, 그러니까 올라가면 여기 갭자리에 맞을 수 있고요. 떨어지면 여기 밑을 깨게 되면 아주 많이 떨어질 수 있다. 네, 요런 데까지도 빠질 수 있다. 뭐 요런 약간 애매한 상태라고 전 보여지거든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올라가면 여기 갭자리에서 이 음봉의 중심대 저항값 정도 맞을 수 있다. 뭐 이제 요렇게 보는 거죠. 예, 여기를 맞고 떨어지냐, 아니면 저 밑에까지 지지받는 데까지 일단 빠질 수도 있다. 뭔지 이렇게 보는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안에서 이렇게 박스권 조금 그려지는 걸로 보여지고요. 요 상태에서, 예, 요 상태에서 일단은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결론은 네, 박스권을 상단으로 뚫을지 하단으로 뚫을지가 어느 순간 결정될 거 아닙니까? 그쵸? 요렇게? 요렇게 뚫을지 요렇게 뚫을지 결정이 되겠죠? 근데 현재로서는요, 조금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 보시면 어, 어떻게 보냐면요, 이게 중간값 정도에서 요렇게 논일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예, 약간 더 조금 내려오면 뭐 이 정도죠. 네. 아니면 여기 갭자리 위에서 좀 살짝 놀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조금 박스권을 요렇게 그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 박스권을 깨고 좀 내려온 박스권 다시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은 즉슨, 네, 이 말인 즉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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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추세가 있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가파르게 지금 내렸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요렇게 박스권이 조금 길어진 상태로 이렇게 상단부로 뚫어 올리지 않는 이상은 이 추세를 뚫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조금 힘들 수 있겠다, 이제 요렇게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 요 상태에서 아니면 요렇게 박스권 조금 그리다가, 예, 이렇게 하단부로 뚫어 내리면 이제 여기 최저라고 써져 있는 이천구백일 점 오일 포인트 여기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예, 뭐 단방이든 아니면 두방이든 내려올 수 있을 자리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된다고 항상 계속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잘 대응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도 한번 볼 텐데요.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조금 떨어졌네요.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천일 점 사삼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요것도 이제 체크를 조금 해보자면 요렇게 여기 하단부가 여기 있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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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갭자리를 아주 머리로 계속 들이밀고 있어요. 보이세요? 예, 약간 그래서 조금 오늘 꼬리로 그 위를 조금 뚫은 거 보니까 오히려 코스닥은 조금 더 센 게 아닌가 전 싶은 거죠. 왜냐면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는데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여기 꼬리가 살짝, 진짜 살짝, 살짝 한번 살짝 뚫었다 밀렸어요. 그렇다라는 건 누군가가 조금 돈을 써서 위로 올렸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러면서, 예, 요거는 조금, 어, 조금 좀 센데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다른 것보다 어쨌든 갭자리를 이렇게 몸통으로 딱 막고 있으니까, 예, 비를, 비를 그냥 온몸으로 때려 맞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얘는 여기 이 음봉의 중심가까지도 조금 올라갈 수 있을 자리, 혹은 여기 음봉의 시가까지도, 어, 힘있게 올라간다고 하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떨어진다고 하면 코스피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낫죠. 왜냐면 여기 라인까지 조금 열려 있으니까요. 이런 데까지 갭자리 조금 전까지는 어디 자리가 조금 있으니까 뭐 요 정도 열려 있다고 좀 생각하면 구백구십일 점 칠이 포인트 뭐 요런 데까지도 네, 빠질 수 있다, 이제 요렇게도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상태에서 어쨌든 박스권 조금 그리다가 예, 아래로 뚫어줄지 위로 뚫어줄지 우리들은 잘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계좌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네, 저는 그래서 오늘 너는 뭐 했냐 주식 줄랭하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요소수 관련주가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내금 뛰어들었다가 좀 맞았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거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예, 유니온, 유니온 종목을 일단 단타를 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침에 예, 아주 그냥 예, 빠이빠이 했고요. <laughs> 에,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한 타점이 아니었어요. 저는 솔직히 약간 지켜보고, 지켜보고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사 분 딱 기다렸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을, 어, 이제 올라가나 보다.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아니었어요. 바로 또 꼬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못했구나 했, 해서 이제 딱 손절을 했더니만 바로 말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타점이 글렀고요. 네, 타점이 틀렸고요. 그래서 <laughs> 안타깝지만, 안타깝지만 손절을 여기 일 점 오육 퍼센트 하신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요소수 관련주가 좀 좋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좀 좋게 보고 있었거든요. 예, 스카이님이랑도 얘기했을 때 전 좋게 보고 있거든요, 요새. 조금 아깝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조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 아무튼 관심 종목으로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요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나서 무림페이퍼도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종목, 그러니까 다른 계좌에 조금 물려 있어요. 이 무림페이퍼 말고 무림페이퍼 에스피가. 그래서 무림페이퍼 에스피가 막 올라가길래 따라 들어갔죠. 내가 단타를 쳐볼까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아, 내려 꽂더라고요. 그래서 아, 브이아이 딱 걸리고 바로 내려 꽂길래 아, 내가 또 타점이 잘못됐구나. 그래서 잘랐어요. 그랬더니 또 이렇게 아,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금 아쉬웠지만 일단은 제 타점이 틀린 거를 바로 인식하고 빠르게 자른 것이 잘했다. 이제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것도 어찌 보면 거래량이 조금 나온 거 보니까 저는 이건 약간 매집인가 이게 생각이 다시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바닥을 조금 다지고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조금 다지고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예, 저점을 요렇게 조금 들어 올리면서 오늘 매집봉 한번 쏴준 날, 그러면서 요 앞전까지 요렇게 한번 매물 소화를 해준 것이 아니냐. 예, 여기 이렇게 살짝 물려 계신 분들에게 매물 소화를 살짝 해주고 요 상태에서 바로 올라간다기보단 뭐 요런 식으로 또 움직이다가, 예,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싶은 거죠. 그래서 요것도 조금 지켜보도록 할게요. 무림페이퍼랑 무리 에스피, 뭐 무리 에스엠피 이런 거요. 조금 지켜볼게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조비, 요거는 사부님이 얘기하셨던 종목인데 오늘 조금 흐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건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일단은 어, 좀 기다렸더니만, 예, 막 관련주로 해가서 엮인 건지 어쩐 건지, 그쵸? 조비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 주 원래 갖고 있었잖아요, 저. 예, 정찰병이었다고. 근데 그거를 일단 매도를 잠깐 했다가 다시 잡았어요. 그리고 한 번 더 탔죠. 그리고 나서 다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타점 아주 오지고 지리고요. 말하면서 <laughs> 혼자 좋아했거든요. 근데 막 쫙 또 빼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던졌는데 전 역시 개미였나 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그냥 정확한 패턴인데 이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여기서 수익을 막 보고 있다가 갑자기 얘가 여기서부터 쫙 빼니까 거의 한 번에, 아, 제가 그러니까 원래 지폐였거든요. 근데 수익이 동전, 동전을 확 내려가니까 아, 막 너무 마음이 그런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여기, 여기 내려갔잖아요. 살짝 그래도 반등 줄 때 판다고 판 건데 저를 버리고 더 올라갔죠. 그래서 좀 따라 들어갔거든요. 그랬더니만 또 촥, 또 이렇게 빼네요. 음, 제가 욕심쟁이였나 봐요. <laughs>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예, 아쉽지만 오늘 요렇게 해서 일단 다시 지금은 제가 다시 스윙으로 다시 들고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갭으로 이렇게 좀 상승을 해가지고 요 앞에 있는 꼬리까지 요렇게 보시면 꼬리 이렇게 한번 연결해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 갭자리 여기서 한번 메꿔주고 오늘 꼬리로 해가지고 요 앞전에 더 매물대 이상, 그러니까 갭자리 이후까지도 조금 체크해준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예, 음봉의 중심가까지 한번 싹 터치했다가 지금 빠진 걸로 보여지고요. 예, 거래량 터진 거 이런 것들 보면 그쵸, 한번 다시 예, 본전 준 형태로 매집을 조금 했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간다기보단 또 빼겠죠. 예, 빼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뭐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예, 아까 그 요소수 관련해가지고 예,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초록뱀이 오늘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저는 오늘 이게 조금 더 파이팅 있게 올라가주나 막 이랬거든요. 막 갑자기 그 호가창이 막 진짜 그 어, 엄청 힘센 호가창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오늘 또 가는 거야 이러면서 <laughs> 오늘 가는 거야 이러면서 딱 불타기를 딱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한번 수익을 진짜 팍 주는 거예요. 너무 기뻤거든요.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 음봉으로 내려 꽂아가지고, 근데 이건 뭐 대응할 새도 없이 그냥 음봉으로 내려 꽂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제 본전이 거의 바로 바로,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아깝지만 그냥 존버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내비뒀고요. 이 상태에서는 네, 장대 양봉 나오고 쉬었다가 장대 음봉 나왔으니까 조금 더 조정을 줬다가 여기 뭐 십오 일선, 이십일 선, 아, 십오 일선, 이십일 선 요런 데까지도 조정이 왔다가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일단 제가 혀-, 예, 지금 현재로서는 예수금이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를 할지 말지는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요거 조금 불타기 오늘 했다가 망해가지고 일단 수량이 좀 늘어났고요. <laughs> 네, 늘어났고요. 줄 때 먹을 걸 그랬나 말면서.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장이 어렵더라고요. 예, 뭔가 일단 제가 아주 아주 막 파이팅한 종목을 들어가지 않은 것도 있지만 보유 종목들 중에서 일단 수익이 조금 나온 종목들을 그냥 매도하고 다시 진입을 안 했어야 되나? 막 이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예, 왜냐면 증시가 아직은 조금 애매한 상태인 것 같아가지고. 아니 미국은 너무 좋은데 우리나라 증시는 왜 이러죠? <laughs> 거기는 계속 사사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다는데 막 우리는 왜 그러죠? 그래서 아무튼 이해가 안 돼요. 아무튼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저에게도 불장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래도 예전에는 불장이 왔을 때 뭐 이게 불장인가 싶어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제대로 수익도 못 내고 이랬거든요. 솔직히 지금 불장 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아 설마 불장을 못 먹을까? 뭐 이 생각이 드는데 아, 약간 애매하네요. 아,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박스권장 너무 어렵고요. 어, 오래되신 분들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왜냐면 계속 코스피는 계속 박스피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맨날 박스피, 박스피 막 그러잖아요. 근데 여태까지 이런 상승장은 없었다고 선배님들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예, 코로나 때 이후로 말이에요. 예, 엄청 상승했잖아요. 와, 근데 지금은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또 확 떨어질 건가 싶기도 하다가도 안 떨어지고 계속 박스를 치고 있고 막 이러니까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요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조금 힘드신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근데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어찌됐든 공부를 해야죠. 공부를 해가지고 조금 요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예, 이런 섹터들을 좀 잘 구분할 수 있을지, 예, 아무튼 요새 고민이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영상을 제작을 할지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예, 아니, 아무튼, 아무튼 뭐 고민을 하다 보면 좋은 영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항상 그랬거든요. 고민을 많이 하니까 좋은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너긋하게, 느긋하게, 예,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뭐 어떤 식으로라든지, 예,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만한 걸로 제가 머리를 싸매고서라도, 네, 영상을 만들어 올릴 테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 네, 파이팅이고요. 예, 항상 진짜 저를 진짜 뭔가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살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그렇고요. 그래서 이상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오늘 진짜 아래 꼬리 완전 길게 달고요. 저는 솔직히 근데 이런 거 나오면 이거 개미털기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옛날에 아이에이치큐, 아이에이치큐인가? 아이에이치큐. 이게 잔상이 남는다고 사부님이 얘기하셨는데 작년에 예, 여기 이런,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오면 꼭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사부님한테도 옛날에 물어본 적 있어요. 이런 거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랬더니 이런 거는 약간 개미털기, 예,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많이 나오면, 이런 게 나, 이렇게 나오면 그 이후에는 상승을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는데, 물론 캔들의 위치가 다르긴 하니까 또 다른 의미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아래 꼬리를 이렇게 완전 잠깐 새 이렇게 길게 쭉 빼고요. 다시 말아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다음날 약간 이렇게 유지를 조금 해주다가 이렇게 짜짜짜짜 상승하는 흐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상 네트워크도 그렇게 봤어요. 얘도. 네, 요거 약간 개미털기 아닌가? 이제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요거가 진짜 그렇게 될지는 저도 지켜볼게요. 왜냐면 저도 아직은 이렇게 막 경험이 많지 않아가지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음봉이지만 음봉을 이렇게 꼬리 쫙 빼고 난 다음에 쭉쭉쭉쭉 올라가잖아요. 약간 뭐 이렇게까지 상승은 아니더라도, 예, 조금 이때부터 다시 조금 상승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공부하는 관점을 한번 지켜보세요. 얘가 과연 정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상승을 할지, 이런 게 다 공부죠. 그죠? 네, 요런 것들, 예, 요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즈비전도 오늘 음봉으로, 예, 왔다 갔다 했고요. 조비 제가 여기 위에서 좀 높이 다시 사가지고 조금 물려 있고요. 지니언스 같은 경우도, 예, 이렇게 음봉 쫙쫙 꽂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앞에 물량 한번 터치하고 난 이후에 그냥 개미 털기로 쭉 밀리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좀 냅두려고요. 예, 이게 여기 여-, 이런 데까지 이렇게까지 빼진 않겠지만, 네, 조금 빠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 뭐 삼십삼 일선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요. 기왕이면 여기 시가까지만 빼고 그냥 끝내줬으면 좋겠는데, 그럼 여기 십오 일선이 이십 일선이거든요. 여기 노란색 이십 일선 정도에서 내일 이렇게 반등 좀 나와주는 캔들 나오고, 아니면 아래 꼬리 길게 한번 달아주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저도 요건 좀 지켜볼게요. 네. 그리고 아난티도 지금 여기 보시면 갭자리 메꾸고요. 내려와가지고 여기 육십 일선을 터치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요거는 그냥 조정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서 지금 이십일선에서 좀 지켜주나, 뭐 육십일, 삼십삼 일선 좀 반등해주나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깨고 지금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조금 그려주다가요. 육십일선 라인 정도에서 이렇게 박스권 그려주다가 어느 순간에 어떤 이슈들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주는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 오늘 어제 요, 요게 딱 십자가 캔들 나오고 나서 약간 이렇게, 예, 약간 하락 반전형처럼 지금 약간 꺾였는데 요 상태에서 조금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십오일선 아니면 이십일선까지도 충분히 내려왔다가 다시 조금 반등을 주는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지켜볼게요. 네, 요것도. 그리고 초록뱀미디어 오늘 그 아까 말씀드렸죠? 예, 장대 음봉 지금 꽂았다고. 하지만 엄청난 세력을, 엄청난 세, 세게, 엄청, 엄청 센 세력을 제가 봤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개인이 아닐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냥 개인 겁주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른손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한번, 예, 앞에 이렇게 앞에 딱 매물소 한번 해주고 그냥 쭉 빼는 거 보니까, 근데 거래량이 안 나왔잖아요. 저는 그냥 이거 다 개미 털기라고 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개미를 딱 털고 이렇게 빼고, 뭐 여기 양봉의 중심값이나 뭐 이런 데까지도 충분히 내려와서 육십일선 터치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뭐 운 좋으면 여기 삼분의 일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요. 요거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요것도 지켜볼게요. 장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는데요. 그죠? 넥스트BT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가 있었는데 장기 이평을 다행히도 뚫고 장기 이평 사백사십팔 일선 라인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조금 치다가 물량 소화하고, 예, 올라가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여기 앞에 캔들이 조금 더 모여들이 있어가지고 이 상태에서 조금 매물 소화하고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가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에스와이는 뭐, 네, 여기서 그냥 이 장기 이평을 지금은 뚫을 생각이 별로 없어 보이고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하락하던, 여기서 단기로 하락하던 추세를 네, 뚫어 올려가지고 일단은 파이팅 있게 올라가주긴 했는데, 요 상태에서 여기서 박스권 치다가 물량 소화하고 여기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요. 요거를 조금 소화하는 시간을 거친 이후에 여기 또 장대 음봉이 가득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또, 예, 매물 소화하는 시간을 또 가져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 티앤디 같은 경우는요, 얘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 상승하던 추세, 하락하던 추세인데 저점이 들어 올려진 모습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고 있다 말씀드렸고요. 아직까지는 네, 그 의견 그대로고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저의 관점은 요런데, 에, 일단은 뭐 저의 관점이 어쨌든 좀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네, 고수님들 많으시잖아요. 네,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우리 또, 예, 저를 요새 많이 많이 가르쳐주고 계시는, 예, 스카이님이 또 계셔가지고 요새 진짜 예, 행복합니다. 네, 그래서 요새 너무너무 즐겁고 열심히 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또 응원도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하셨고 저도 오늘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예, 오늘은 즐거운 예, 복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공부하러 가야 돼요. 결론적으로 공부를 해야죠. 네, 열심히 공부를 하고요. 또 내일 즐거운 영상으로 맞이하도록 하죠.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신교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